여기 있잖아, 발, 여기 있잖아, 발을 여기.
오!
낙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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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지.
낙지, 낙지다. 와, 돌 밑에 낙지 있다. 이거 놓치면 안 돼.
쏙 들어왔네. 아까 나왔었는데.
깍쟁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태촌입니다. 오늘 처음으로 바다로 해루질을 왔는데, 오늘 물때가 여섯물이거든요. 그래서 한 10시쯤 간조인데 한 2시간 전에 지금 왔어요. 근데 아직 물이 덜 빠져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해루질 과연 어떻게 잡힐지 기대가 되는데 좀 이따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달이 거의 보름달인 것 같아요. 달이 환하게 떴는데 오히려 달이 너무 환하면 좀 잘 안 나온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약간 걱정이 되는데 지금 물이 빠지고 있는데 여기 있다, 망둥어! 여기 조그만 거 있다. 여기, 여기, 여기.
요거, 요거?
어. 자꾸 놔줘. 너무 조그맣다. 그걸 어떻게 잡아. 들어갔다. 어디? 아하하. <laughs> 망둥어 한 마리 찾았다. 어디 물 밖으로 나왔어?
아니.
아이고, 그러니 한 마리도 못 잡고. 적당히 물이 깊이 고여 있어야 뭐가 있지. 여기 뭐 뻘만 있고 뭐. 응? 그렇게 조그만 데 있나, 물이. 물이 장대 고여 있어야 있지.
있다, 있다, 있다.
어, 뭐야, 뭐야.
잠깐만.
어, 있네?
응.
야, 야.
아니.
<laughs> 쬐끄만 거 하나 잡았다. 응.
잡았다.
야, 돌 속에 있네. 이게 돌을 치우니까 한 마리 잡았다. 처음 잡았어, 처음. 뭐 이슈?
박하지, 박하지.
박하지?
돌게.
어디?
꼴깔하게.
오, 야야야야. 있다, 있다, 있다. 크다.
응, 응. 야.
이야, 드디어 먹거리 하나 잡았다.
오메.
이거 힘도 좋네.
야, 이거 무는 거 봐라, 무는 거. 집게 봐서 물어, 물어.
돌 밑에 있었네?
응.
야, 그래도 돌 밑에 하나씩 하나씩 있네.
한 명 있어요, 여기.
여기 박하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, 야. 응? 왜, 왜?
어휴, 큰데, 무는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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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깜짝 놀랐다.
야, 있다. 야, 야. 깜짝이야. 야, 큰 등 있다.
와, 딱 크네.
야, 하나 건졌다.
이야, 이거 무는 거 봐라, 무는 거 봐.
<laughs>
이게 손 물었다면 손 잘라진다, 잘라져, 잘라져. 어우.
하나 잡았다, 야.
잘 물어봐, 잡았네.
야, 그것도 딱 한 마리 뭐 있다. 또 없나?
없어. 그러니까, 이게 요것들이 영역 다툼에서 한 마리씩 밖에 없어.
어.
예. 예. 현재. 나온다, 나온다, 또.
어디간? 망둥이 큰 거 있다? 야.
여기 있잖아, 발, 여기 있잖아, 발, 여기 있잖아.
어!
낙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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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지.
어, 낙지, 낙지다. 와, 돌 밑에 낙지 있다. 이거 놓치면 안 돼.
쏙 들어왔네. 아까 나왔었는데.
화내서 그런가?
나온다, 나온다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어, 어, 낙지, 낙지, 낙지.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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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잡았다.
야. <laughs> 야, 낙지다.
낙지 잡았습니다, 낙지. 이야.
야, 해루질에서 꿈에만 그리던 낙지를. 와.
망둥이도 있네?
망둥이도 있어, 여기 앞에.
예.
일단 낙지부터 넣어요. 냇가에 넣을까?
예, 그다음에 여기.
응.
야, 망둥이 하나 더 잡겠습니다.
이야. 망둥이도 큰 거 잡았다. 야. 망둥이도 이게 손바닥만한 거 잡았다. 이렇게 돌이 있어야 돼. 돌이 있고 이렇게 깊어야 뭐가 있지? 응? 여기가 조금 물 많이 빠진 데라 그런가 보다. 아무래도. 응? 여기 뭐 있지 않나? 응?
야야야. 나왔다, 나왔다. 거봐. 있다니까?
응. 또 잡았습니다.
박하지 하나. 응? 이런 물순대.
도망간다.
개. 너무 쬐끄맣다? 놔주자.
새끼. 더 커야 돼.
응, 새끼 놔둡시다. 여기도 뭐 있어? 아까 뭐 쬐끄만 거 들어갔어. 여기 돌멩이 있겠다. 응? 여기 큰 돌멩이. 여기. 이쪽에. 소라다, 소라! 소라, 소라! 소라, 소라!
죽은 건지 사는 건지 알 수 있나?
몰라.
사는 거다.
우와, 소라, 소라!
사는 거야.
진짜 소라다!
예.
<laughs>
이거 사는 거네.
와, 소라, 소라. 와, 소라 처음 잡았다.
소라도 하나 잡았어요.
아, 여기 확실히 물 많이 빠진 데 들어가니까 있다.
소라. 소라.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간쯤은 됩니다.
중간쯤 돼.
예.
여기도 물, 여기도 뛰어들어봐, 여기.
뭐.
돌멩이? 이거? 응. 없나? 소라가 그냥 여기 있네? 물 고인데?
밤에는 안 들어가지, 땅속으로. 밤에는.
야. 야, 잘 보고 다녀야겠다.
안 보여요.
소라가 그냥 응? 바닥에 그냥 있네? 여기 개 있다. 아빠, 여기 개. 이 개 여기로 들어갔어, 방금. 망둥이 있다? 잠깐만, 아까 진짜 뭐 들어갔던 것 같은데. 잘못 봤나?
일단,
와! 그거 봐, 이거 봐, 있다니까! <laughs> 큰 거 있어, 큰 거. 지금 물이야, 탁해가지고 잘 안 보이네?
됐다, 됐다.
아, 나왔다, 나왔다. <laughs> 결국 나왔네. 야, 여기 조그만 망둥어 있었는데? 가자. 야, 그거 봐. 내가 잘 봤지. 어디, 어디?
어디 낙지가 어딨어?
아빠 잡았어. 아이고, 아이고.
다리 보였다. 우와! <laughs>
막 그런 놈 잡았어, 아빠.
야, 어떻게 잡았어?
머리가 나왔더라고.
낙지, 와, 엄청 크다. 어휴야. 여기다 넣어.
야.
<laughs> 야, 낙지 그냥 주네, 마.
아니,
아까 여기 왔던 데인가?
여기 왔지?
여기 개 있다. 여기 개 있어. 큰 거 같진 않은데? 거기 있었어. 저기 또, 뭐야, 쬐끄만 거다? 한 마리? 또 있을 것 같은데?
고동도 있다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.
여기, 여기, 여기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여기 나왔다. <laughs> 쬐끄만 거는 놔주자. 쬐끄만 거 하나 있었는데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개! 왜 소라 있는 것 같다? 소라인가?
소라?
죽은 거네? 이게 뭐야?
글쎄, 이게 죽은 건지 사는 건지 한번 보자. 죽은 거다.
죽었다? 여기 밑에 개 있는데. 이런 뻘땅은 소용없어. 저기 저런데 버리는 데가 많아야 되는데. 소라, 소라, 소라! 소라, 소라.
어디가?
여기, 여기.
이건 사는 것 같다.
방이 박혀있는 거 보니까 살았나 보다. 그치?
야, 살았다.
야!
야, 너 소라도 잘 맞는다.
<laughs> 나 소라 찾기 전문이다.
소라, 소라 또 잡았습니다.
야, 야, 있네. 잘 보고 다녀야 돼. 응? 소라 그냥 박혀있는데? 여기 포인트는 좋아. 누구 조심해. 허리 또 다칠라. 조심해. 어휴, 돌은 엄청 크네. 어휴, 어휴, 어휴. 돌은 엄청 커. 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와, 크다.
이야. 오!
와, 엄청 크다.
<laughs> 제대로 잡았다, 제대로.
빨간 놈. 야, 왕거야.
빨간 놈이다, 진짜. 야, <laughs> 진짜네.
야,
큰 거 있네, 진짜.
야.
한 마리밖에 없겠지? 여기도? 야, 진짜 큰 돌에니까 큰 거 사네, 진짜.
어디, 어디, 어디? 야, 아빠 낙지 잘 쏜다.
발만 이렇게 살살 살랑하잖아, 여기.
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. 발만 살랑살랑.
어이구, 어이야. 어. 그러네? 어떻게 잡어? 그런데 낙지 구멍인가 보다? 잘했다. 미끼로 잡자. 깍쟁이 여러분, 다 잡고 집에 왔는데 지금까지 잡은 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보면은 망둥어랑 박하지가 있고, 야, 제가 어렵게 발견한 <laughs> 소라도 두 마리나 있습니다. 박하지 큰 거, 와, 이거 진짜 크다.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잡은 낙지가, 와, 두 마리나. 어우, 빨판이, 와, 낙지가 진짜 제대로 진짜, 하, 대박입니다. 낙지가. 더 큰 낙지가 여기 한 마리 더 있는데, 와, 이거 무겁네요 진짜 낙지가. <laughs> 진짜. 다음 물때에도 해루질을 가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주에는 바다 낚시도 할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